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여기 참게를 잡으러 왔는데 또 폭우가 내렸습니다. 엄청난 짧은 시간에 엄청난 폭우. 그래서 강물이 엄청 불어가지고 이 천 톤의 댐 방류를 해서 물이 많이 찼었어요. 그래서 조금 줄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이제 여기 오다 보니까 방류를 더 하더라고요. 물이 빠질 대로 빠졌는데 왜 또 방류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현재 시간은 다섯 시 한 삼십 분 좀 넘었고요. 조금 밝아져서 내려왔습니다. 한 다섯 시 정도에 도착했는데 너무 일찍 와서 깜깜해가지고 조금 차에서 쉬다가 내려왔어요. 이제 많이 환해졌으니까 빨리 들어가서 해보도록 할게요. 또 통발에는 풀떼기가 왕창 들어있겠죠. 빨리 들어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게 통발 보러 가시죠! 네, 여러분 지금 하고 있는데 풀떼기가 또 엄청납니다. 풀떼기들이 장난 아닙니다. 참게는 어쩌다가 한 마리씩 보이고, 이거 보세요. 다 풀떼기. 심각합니다. 이 풀떼기가 백오십 개 정도 이렇게 들어있다고 보면 돼요. 장난 아니구만 이거. 이 풀떼기를 빼내고 물이 좀 잠잠해지면 참게가 나오거든요. 지금은 물이 너무 세요. 이거 보세요. 아우, 이 풀떼기 봐라. 참게 잘 나왔는데 아주 비 오기 전에. 이게 뭐람. 그래도 안 없어진 게 어딨냐. 없어진 데도 많대요. 이 풀떼기가 껴서 참게 통발이 터지는 겁니다. 이 장어 살려줄 수 있으면 살려주면 좋은데 얘는 너무 작아서 제가 가져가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빠져 빠져나와 빠져나와. 아, 나 지금 내가 힘이 없다. 됐다. 만세 만세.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거야? 윤달이 껴서 그렇다는 것 같은데. 아, 힘듭니다 이거. 쓰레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참게는 없고 우선 작업을 하다가 참게 많이 나오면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또 한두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풀떼기 먼저 빼주고요. 계속 한두 마리씩 나오고 있긴 합니다. 이거 전에 들어왔던 걸 거예요. 이야, 풀떼기 보세요. 오늘 하루 종일 더워지기 전에 계속 이것만 해야지. 물이 좀 더 빠져야 되는데 물이 차고 있어. 아, 미쳐버리겠습니다 진짜. 비 안 온 지 한 이틀 됐거든요. 그리고 댐문도 열 만큼 열었고 북한에도 비 안 왔는데 북한에서 비가 오면 댐문을 열어요. 그래서 북한 비도 잘 봐줘야 됩니다. 지금 홍수알림이라는 어플이 있거든요. 댐을 보면 군남댐 있죠. 아, 계속 느네.
분명히 어제 열두 시, 밤 열두 시에는 막 삼백구십까지도 막 떨어졌는데, 근데 오백칠십사가 됐습니다. 방류량이. 유입량도 늘고. 아, 미치겠습니다. 우선 계속 한번 해볼게요. 네, 여러분 거의 끝나갑니다. 항상 위에서 아래로 갔는데 처음에 항상 참게가 많이 나왔죠? 그래서 그쯤에 도달하니까 참게들이 많이 보입니다. 씨알 좋은 참게도 있고 이제 한 줄이 거의 끝나갑니다. 이게 약 한 시간 십 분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참게 크죠? 한 판 한 통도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냥 작은 거는 방생. 지금 작은 거는 좀 나왔는데 다 방생해주고 괜찮은 것들 사이즈만 남았습니다. 여기도 있다. 오휴, 위로 올라갈수록 많아지는데. 오, 참게. 흑백이 사이에서 참게 한 마리. 아, 참 많은 곳인데 이 비가 와가지고 이거 참게도 못 잡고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번에 참게값이 비싸질 것 같은데요. 못 잡으면 바다도 그렇듯이 여기 민물도 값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딱 이것까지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까이 갈수록 다시 빠질 수도 있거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른 어구들 볼 수 있으면 보고, 저거는 못할 것 같아. 아, 희한하게 왜 방류를 했을까? 그만하자. 조심해야 돼요. 마지막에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이만큼 잡았습니다. 아, 많이 잡았죠? 많이 잡은 편이에요. 이걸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 나온다. 아, 힘들어. 아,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도 참게가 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다른 거 살려줄게요. 쏘가리는 미끼가 되어라. 영차. 뭐 없다. 옮기자, 다른 데로. 옮겨야 돼, 옮겨야 돼. 고기 없어요. 제발 많아라. 여기서라도. 오케이, 장어. 장어 쏘가리. 그렇지. 아, 다행이다. 믿을 건 이거밖에 없다. 드디어 제대로 된 고기가 좀 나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작은 건 빨리 살려줄게요. 참게, 비농갱이까지 살려주면 된다. 됐어요. 다른 거 다. 어, 어, 잠깐만. 장어. 장어는 여기에요.
됐다. 그렇지. 엄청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래도 소중합니다. 일단 누치랑 이런 거는 좀 미끼로 써도 되니까 우선 들어가. 오, 뭐야, 메기야? 아, 쏘가리도 있어요. 참게. 이거는 좀 서운하다. 넌 가라. 다 넣어줘도 돼요. 있다 있어. 너무 덥습니다. 힘드니까 말도 안 나와요. 참게 가라. 대농갱이 작아요. 이런 거는 가져가도 힘들어요. 그냥 다 살려주는 게 좋아요. 오유, 어, 좋다. 마지막까지 성공했습니다. 참게, 작은 대농갱이들 다 가라. 참게들이 내 쏘가리를 먹었어. 마지막 한 줄 남았거든요. 빨리 보고 철수하겠습니다. 여기도 좀 서운해. 참게가 좀 있는데 그래도 뭔가 서운합니다. 더 있어야 되는 어부인데 희한하네. 참게 한 마리만 가져가고, 동사리, 동사리 좋지요. 여기도 충분히 나오는 자리인데 안 나오네. 우와, 야야야, 장어다, 장어다. 오, 두 마리. 쓸만한 거 두 마리. 오케이. 장어. 이거는 방생. 나에게 힘을 줘. 오케이. 붕어야, 너도 가. 어, 들어가자, 장어들아. 아, 다행이다. 우선 오늘 고기는 이 정도 잡았고요. 이제 참게랑 장어 빼줄게요. 참게 많네. 많이 잡았죠 뭐. 다 했어. 다 했어. 아, 많아요. 이거 보세요. 장어도 크고 많습니다. 참게 보세요. 아, 좋다. 참게. 다 참게. 이건 암놈이다. 아, 암놈 좋다. 빨리 갖다 놓고 배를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이거면 됐어. 네, 여러분, 강에 왔습니다. 강했는데 비가 많이 와서 촬영을 이제 하는 거예요. 지금 참게는 이 정도 잡혔고요. 가운데 많죠. 떡이 그래도 참게들이 떡을 먹습니다. 먹는 거는 확인했고, 다음 영상의 미끼는 옥수수입니다. 그래서 저 앞에 보이시죠? 옥수수를 가져왔고요. 지금 또 비가 오늘 와가지고 물이 또 불었네요. 아침에 왔을 때보다 물이 좀 불었어요. 그래도 한 줄은 어제 해놨고 지금 두 줄이 남았잖아요. 근데 두 줄이 여기 있으면 이쪽 게 이, 이 중간쯤에 여기를 이렇게 물이 밀어서 그런지 여기에 엉켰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줄 반 정도 받고 세 번째 줄 밑에서 반 봤어요. 그러니까 반 반 한 줄 남은 거죠. 좀 더 간격을 떨궈줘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물이 줄었을 때 가능한 일입니다. 그때 해주고요. 우선 오늘은 어제 하던 거에 옥수수를 넣어주면서 떡 넣어준 거 있잖아요. 이번 영상은 떡이니까 떡이 얼마나 잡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어제보다는 물이 많이 줄었으니까 올라오지 않을까요? 다시. 여기서 안 올라오네. 아, 비가 왜 이렇게 자주 오는 거야 이거. 진짜 이번에 참게 잡기 너무 힘들다 이거. 네, 여러분, 아, 확인했는데 지금 물이 계속 뿌는 중이라서 아, 뭐 없습니다. 방법이 없고요. 그냥 다음에 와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오늘 다른 거에서 잡은 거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많죠. 오케이. 그래도 이만큼 잡았습니다. 아싸리 그냥 물이 다 빠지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일 말고 이틀 뒤에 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서는 힘만 들고 그냥 냅뒀다가 물이 다 줄고 그 다음에 물이 안정이 될 때 그때 와서 손 봐주는 게 체력적으로 더 좋을 것 같아요. 괜히 아, 어거지로 했다가 힘만 들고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많이 잡았습니다. 그래도 아, 힘들어라. 어, 어머, 오, 얘 뭐야? 왜 그래? 끝났다. 아휴, 여러분 이틀 뒤에 볼게요. 비가 오면 전 정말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 왔습니다. 오케이. 오자마자 장어와 참게.
와, 큰 녀석들만 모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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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야, 야, 손 놔줘 제발. 꼬리를 제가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되면 됩니다. 엊그저께 왔다가 다시 오는 건데 물이 그래도 제가 많이 빠지고 온다고 했죠. 좀 많이 빠졌습니다. 물이 전 같았으면 안 들어 올려졌어요. 옥수수 넣어줬고요. 아, 네 여러분, 제 마이크를 연결을 안 해가지고 다시 촬영을 합니다. 지금 한 줄에서 이 정도 아직 한 줄 다 안 했고요. 오늘의 미끼는 옥수수 지금 하는 겁니다. 한 삼분의 일 정도 했고요. 아, 나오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마이크 오류로 인해서 좀 보기가 안 좋으셨을 겁니다. 아유, 와가지고 풀을 빼는데도 풀이 또 들어갔어. 안타깝구만. 한 마리 있고요. 근데 좀 작습니다. 이런 거는 바로 방생 방생. 아, 때문에 진짜 나 지친다. 풀루 때문에 너무 힘들다 이거. 여러분, 곧 폭우가 올 것 같습니다. 느낌이 딱 폭우예요. 참게 잡기 이번에 너무 힘들다. 온다 비. 멀리서부터 오고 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야지 뭐. 난 오늘 해야 되는 거고 비는 오고 어쩔 수 없지. 그렇지. 참게 한 마리. 옥수수 있어요. 어휴, 번개까지 치네. 홀딱 젖어보자 오랜만에. 번개는 안 맞겠지 뭐. 한 마리 있어요. 홀딱 젖어보자고. 이거 구멍 난 것 같다. 저 한 마리가 이렇게 여기 있다. 아, 있어. 어쩐지 있을 것 같더라니. 우비 입었으니까 뭐 괜찮습니다. 참게잡이 정말 힘드네요 이번에. 그래, 더워 죽는 것보다 낫지. 어휴, 시원하게 내리네. 이것도 소나기입니다. 좀 있으면 또 그칠 거예요. 오케이. 참게는 나와라. 계속 씻고 나와. 응, 가라. 그렇지. 폭우 속에 참게잡이 많이 나오는구나. 앞으로 안 보는 게 좋아요. 지금 아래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앞에를 보면 비 맞아요. 얌전히 그냥 아래만 보고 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깜, 깜짝이야. 붕어. 오, 붕어 좋다. 참게도 많아요.
몇 마리야? 붕어야, 너는 미안한데 좀 여기 살고 있어라. 어, 뭐야? 이거 큰 거 한 마리 들어있는데? 오케이. 참게 큰 거 한 마리. 한 놈인데 무지하게 큽니다. 와. 어, 아야야, 아파. 아, 아, 아파라. 아, 고무장갑을 꼈어야 되는데 지금 우비에 고무장갑을 같이 끼기가 힘들어서 고무장갑을 뺀 상태입니다 지금. 그랬더니 더 잘 집혀요. 어우, 옥수수 잘 먹네 여기. 진짜. 아, 야, 따가. 아, 안되겠다. 얘는 한번 보여줄게요. 알아서 가라. 다 나가. 이게 지금 이 줄이 여기에 지금 얹혔거든요. 그래서 지금 잘 안 올라옵니다. 이거를 빼내야 되는데 물이 더 빠져야 되는지 아직 어렵네요. 잠깐만, 여기서부터 좀 힘들어질 것 같아. 작은 건 방생, 옥수수 됐는데 하나 더 넣어주자. 이게 물이 싹 빠지면 들어 올려서 빼낼 수가 있는데, 이거 보세요. 지금 저 줄이 보이시죠 여러분? 이게 저 줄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이 줄을 당겨 올려. 그래서 같이 올려버려. 같이 올라와라 제발. 그렇지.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거를 빼주자. 하여튼 근데 올라왔으니까 다행입니다. 진짜 올라오면 된 거예요. 우선 둘이서 하면 좋긴 한데 이렇게 해서 하나는 무조건 풀어준다 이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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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지금 배가 엉망입니다. 이 줄을 다 어떻게 했어요. 하여튼 성공을 했습니다. 뭐 설명하기에는 좀 어려운데 하여튼 달려있던 통발들은 다 뺐죠. 아, 저기 비 온다. 비 점점 여기로 오고 있다. 여기로 온다. 에이, 보여요. 비가 보여. 비 맞으면서 하겠네 또. 아유 진짜 또 비 오네. 나 그래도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피할 수 없어. 해야 됩니다. 지금 어쩔 수 없어. 그냥 해야 돼. 비 맞으면서 해야 돼. 근데 막 큰 비는 아닌 것 같은데 어두컴컴하지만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대로 해놓기만 하면 다음에는 잘 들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있다. 있어. 그러니까 조금만 힘내주란 말이야. 이렇게 되면은 잘 들어온다니까. 다 내놓으면 다음에 많이 들어올 거야 진짜. 그러니까 오늘의 고생을 헛되게 생각하지 말자. 이, 비 맞으면서 하는 것도 헛되게 생각하지 마. 잘 되려고 하는 거니까.
다음 영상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완전히 고생해서 이렇게 비가 오는데 마무리 단도리까지 잘하고 가면 다음에는 분명히 잘 나올 거예요. 오, 번개 친다. 어이, 어이, 진짜 하늘에 구멍이 났네 이거. 또 여기가 뭐가 걸렸어. 아, 또 잘라야 돼? 또 잘라야 되는 거야? 미치겠네. 여러분, 지금 원래 있던 거 빼다가 잃어버렸던 거 하나 더 찾았습니다. 지금 빼고 있는데요. 보통이 아닙니다 이게. 아, 고기도 많은 데다가, 이야, 겁나게 무거워요. 아, 고기 보세요. 아, 아, 고기가 많긴 한데 너무 힘들다. 저거랑 엉켰나봐. 저거랑 어떻게 해야 되냐? 고기를 빼긴 빼야 되는데 다 부어야겠다. 어쩔 수가 없다 지금. 선별이고 뭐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냥 여기다가 냅다 부어야 돼요. 너무 많아요 고기가. 와, 엄청나죠? 선별은 마지막에, 지금 못합니다. 선별이고 뭐고 감사하게 생각해라. 살아있어서. 다 살아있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뭐 죽었는데 살려줬다 뭐 절대 아닙니다. 살아있는 것들이에요 지금. 강에 들어가면 완전 쌩쌩해지는 것들. 다리가 후들후들 거립니다 지금. 근데 이건 어떻게 빼냐? 아, 찾긴 찾아서 좋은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담? 아, 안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찾았으니까 됐습니다. 근데 물이 빠져야 되는데 왜 이렇게 더 느냐. 네, 끝났습니다. 여기서 작은 거 살려주고 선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거 다 살려줄게요. 아유, 고기 많다. 지금 호우주의보가 떴다고 계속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거 다 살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아, 제 통을 가져와야겠다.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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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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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 이렇게 해놓길 잘했다. 우선 고기도 먼저 꺼내줄게요.
자, 뭐야. 얘네들은 큰 거 없으니까 얘네들은 그냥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방생하자. 가라 얘들아. 야, 가. 살려준다고 해줘도 난리야. 바빠 죽겠는데. 어, 가, 몰라. 아우, 이거 가시만 떨궈주고 갔네. 이거 살리자. 많긴 많아. 내가 진짜 죽을 똥 싸면서 잡은 참게다. 너무 힘들었다 진짜. 한 군데가 담자. 네, 여러분, 잃어버린 통발도 찾고 참게도 많이 잡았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드리려고 합니다. 비가 오락가락 진짜 아 너무 힘듭니다. 작년보다 이번이 더 어려운 해입니다. 그래도 고생을 좀 해서 그렇지 고기는 많이 잡힌 것 같아요. 참게 통발이 속색이지만 않으면 괜찮은데. 네, 여러분, 다음 영상은 옥수수 미끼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과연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또 오늘 밤에 또 비가 좀 온다는데 걱정이 안 되진 않습니다. 그래도 많이 잘 해놨으니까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배를 잘 대놓고 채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참게 이만큼 잡았으니까 다행이죠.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